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평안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이 메시지를 듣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귀한 말씀이 더 많은 영혼에게 전달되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위로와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나눔을 통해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배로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이들이 마음속 깊이 품고 있는 질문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과연 우리의 영적인 삶에만 관심이 있으실까요? 아니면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현실적인 문제, 즉 건강과 재정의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우시길 원하실까요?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좋은 시절이든 힘겨운 시절이든 경제가 어려운 불황의 시기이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말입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으로 하여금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십니다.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길 원한다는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우리는 스스로 그 은혜의 문을 닫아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왕국에서 모든 것은 믿음으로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돈을 갖는 것을 반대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돈을 숭배하는 것을 원치 않으실 뿐입니다. 사업에서의 돌파구나 가정에 임하는 모든 축복이 실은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좋은 일이 생길 때마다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성경 빌립보서는 이렇게 약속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의 공급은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의 경제 상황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그분의 공급은 하늘의 영광, 그 풍성함을 따라 이루어집니다. 어떤 이들은 기복신앙 혹은 번영복음이라는 용어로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한 가르침을 비판하기도 합니다. 마치 복음이 단지 건강과 부에만 국한된 것처럼 오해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는 사람들의 마음을 닫게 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받지 못하게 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본질적으로 공급과 풍성함을 낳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가난한 자에게 좋은 소식이란 무엇일까요? 계속 가난하게 살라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들을 부유하게 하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상심한 자를 고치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밤마다 두려움에 떨고 수많은 사람 속에 둘러싸여 있어도 외로움을 느끼는 이들, 정신적인 고통 속에 있는 이들을 자유케 하러 오셨습니다. 이러한 문제들로부터 해방된다면 그것이야말로 영혼의 번영, 영혼의 형통이 아니겠습니까? 또한 예수님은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러 오셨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 은혜의 해, 즉 희년은 모든 빚이 탕감되고 잃어버렸던 모든 것을 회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전히 새로워지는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빚이 초자연적으로 사라진다면 그것이 재정적인 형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 모든 것은 성경에 기록된 약속입니다. 만약 이 사실을 믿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안타깝게도 그 약속은 여러분의 삶에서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기독교인의 삶의 모든 영역은 믿음으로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려면 그냥 알아서 하시면 되지, 굳이 그런 말씀을 전할 필요가 있나요? 그러한 논리라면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구원하시려면 그냥 구원하시면 되지, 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합니까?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나눌 때 듣는 이의 마음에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그 대가를 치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믿음을 통해 구원받았습니다. 의롭게 되는 것도 치유받는 것도 모두 믿음으로 말미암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실제하는 영적 세계 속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은 우리에게 놀라운 진리를 보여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본래 부요하신 분이셨습니다. 온 우주와 그 안에 모든 보화를 만드신 분이십니다. 이 땅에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금과 은을 만드신 분이 부유하지 않으시다면 누가 부유하겠습니까? 그러나 그분은 우리를 위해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바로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옷 한 벌조차 제비뽑기 당하며 모든 것을 빼앗기셨을 때 그분은 가장 가난해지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만약 우리가 이 축복을 받지 않는다면 그분을 위해 십자가에서 치르신 고난의 한 부분이 헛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누군가 당신의 생일을 위해 값을 치르고 선물을 준비했지만 당신이 받기를 거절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구절이 영적인 부요함만을 의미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영적으로 가난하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또한 성경 구절을 해석할 때는 항상 문맥을 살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8장 전체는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돕기 위한 연보, 즉 돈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문맥은 명백히 물질적인 공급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들이 십자가를 통해 이미 부요해졌다는 믿음 안에서 기쁨으로 드릴 수 있음을 상기시켰습니다. 믿음으로 드릴 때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공급의 순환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가 겪으셨던 그 힘겨운 보릿고개를 기억하십니까? 전쟁의 폐허 속에서 모든 것이 부족했던 시절, 우리 민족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로 그 시간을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놀라운 번영을 허락하셨습니다. 성경 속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 속에서 그리고 바로 우리의 삶 속에서 신실하게 일하십니다.
성경 속 요셉은 극심한 흉년의 때에 지혜로 이집트를 번영케 했습니다. 이삭은 기근의 땅에 씨를 뿌려 100배의 결실을 거두었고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시기할 정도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세상의 경제 원리를 뛰어넘어 믿는 자들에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공급에 대한 진리가 왜곡되어 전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이들은 마치 자동 판매기처럼 이만큼 헌금하면 저만큼 축복받는다 는 식의 기계적인 방식으로 가르칩니다. 그러나 그것은 진정한 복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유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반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한 말씀을 듣지 않고 마음을 닫아버린다면 젊은 세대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들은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디딜 때 누구를 의지하게 될까요? 하나님은 나의 재정 문제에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며 오직 자신의 힘과 세상의 방식에만 의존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그들을 영적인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진리를 가르쳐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삶 모든 영역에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시며 당신이 형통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아픈 사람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말이 하나님은 당신이 낫기를 원하십니다 인 것처럼 재정적으로 어려운 이들에게도 하나님은 당신의 필요를 채우기 원하십니다 라는 진리의 말씀을 들려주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의 사역을 보십시오. 그분은 건강한 사람에게 질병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풍족한 사람에게서 양식을 빼앗아 가난하게 만드신 적도 없습니다. 오히려 작은 오병이어를 가지고 수천 명을 먹이시고도 12광주리가 남게 하셨습니다. 나병 환자를 만져 깨끗하게 하셨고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삶 자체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이 돈을 갖는 것을 반대하지 않으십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 악의 뿌리이지 돈 자체가 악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돈을 사용하여 사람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람을 이용하여 돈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말입니다. 이스라엘의 절기 중 초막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절기는 한 해의 풍성한 수확을 감사하는 축제입니다. 놀라운 점은 이 풍성한 자연의 축복을 감사하는 자리에 수많은 희생 제물이 드려졌다는 사실입니다. 왜 감사와 기쁨의 자리에 그토록 많은 피 흘림이 필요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려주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물질적 축복, 사업의 성공, 가정의 평안, 이 모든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위에 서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아담의 죄로 인해 인류는 저주 아래 놓였지만 예수님의 희생이 그 저주를 끊고 축복의 통로를 계속 열어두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좋은 일들을 볼 때마다 잠시 멈추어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초막절의 마지막 날, 가장 큰 날에 예수님께서 서서 외쳐 이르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당시 사람들은 풍성한 수확을 주신 비에 대해 감사하며 계속해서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일어서셔서 자신이 바로 그 영원한 목마름을 해결할 생수의 근원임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분을 마시는 자는 결코 다시 목마르지 않을 것이며 그 삶에서부터 다른 이들을 살리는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내게로 와서 마시라. 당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앞에서 지쳐 있습니까? 주님께 나아가 그분의 말씀을 마시십시오. 당신의 영혼이 먼저 그 은혜로 채워질 때 당신의 삶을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흘러가는 축복의 강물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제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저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음을 믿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다스리심을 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당신과 당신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지키시기를 원합니다. 이 한 주간 모든 위험과 재앙과 어둠의 권세로부터 당신과 사랑하는 이들을 보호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당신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호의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위해 이루신 일이 무엇이며 당신에게 속한 것이 무엇인지 더 깊이 깨닫는 지혜와 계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약속된 축복을 뜬구름처럼 바라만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소유하고 누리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살롬, 그 평안과 온전함이 당신과 당신의 가정 위에 충만히 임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